아, 이런 게 진짜 라면이지. 더미식 장인라면.
아, 신라면 왔다. 어. 라면은 기승전 신라면이지.
농심 신라면.
음, 근데 오늘 무슨 요일이야? 일요일은 내가 짜파게티 요리사. 짠!
살 아삭탕면 퍼포먼스. 오우, 잘 먹겠습니다. 고기 아삭탕면 엄청나네. 어떤 재료와도 안성맞춤 안성탕면.
I will be back.
백짬뽕 줘?
네, 굴부추로 시원 칼칼한 국물에 깔끔한 건면까지. 이 맛이 백짬이다. 농심 사천 백짬.